제2탄 난실입니다. 자, 보세요. 노코입니다. 노코. 노코. 아주 우람합니다. 칠보산, 황복령, 금수산, 금계산반입니다. 금계산반. 쪼로미 금계산반 1, 2, 3. 아, 이 색감 죽입니다. 보세요. 아, 다 진짜 아름답습니다. 이곳에 오면 모든 잡념을 또 밖에 있던 모든 생각을 잊어버리고 이렇게 또 난과 이렇게 푹 빠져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오늘 산채품도 어떻게 변하는지 반성이 좀 있습니다. 오늘 단녀 아담하고 좋습니다. 건강상작이죠. 요거는 한엽 단엽 잘생겼죠. 자, 보세요. 쭉 가서 요거는 감중투 송정입니다. 말목 3번 이렇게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. 아, 진주수, 금계복륜, 수강, 진주복륜입니다. 이거는 또 금계 3번을 발전하는 난초죠. 사천왕, 작은 자지만 우람합니다. 생긴 게 초세가 아주 또 멋집니다. 3반 능소화, 호에서 바로 중투로 탔습니다. 황색으로. 아주 보기 좋습니다. 금계 3반 호입니다. 금계 3반 호. 수정중투, 단엽 수정중투인데 또 요 몬테는 입으로 내가 하나 올라왔길래 그냥 내버려 뒀습니다. 난초 아닙니다. 자풀입니다. 자풀. <laughs> 건강입니다. 건강. 천상복류입니다. 이거는 올게 많이 기대를 좀 하는 난초죠. 건기를 빠지기로 기대를 많이 합니다. 천상용 호로 빠졌는 게 천상호로 빠져. 요거는 천상복륜으로 빠져있지요. 천상 발전될 것 같은데 올게 또 받아와야 하겠습니다.
이것도 천상인데. 아, 여기 천상이면 천정. 자, 요거는 진주수하고 신문. 신문 색깔 좋습니다. 색깔. 다수인데 다 분양해드리고 엄마초가 남았습니다. 요거는 신문입니다. 아, 색감 좋죠. 색감 좋습니다. 자, 신문이고, 그 다음은 진주수입니다. 진주수. 송정장 호지요. 이었습니다. 중투로 바로 나옵니다. 이제. 이거는 단엽 서바이라 해나 백월로 호가 들어있습니다. 입변, 변이 아주 좋습니다. 이거 다 오가갖고 변이 좋습니다. 이거는 지인에게 얻은 단엽입니다. 단엽. 한엽성인데 아주 우람합니다. 이 난초. 별버티기 한 겁니다. 별버티기. 무동사피. 자, 삼방개체. 무명중투. 수정중투입니다. 단엽수 수정중투. 호봉. 호봉년입니다. 저 안쪽에 소심하고 뭐 태극선 그랬습니다. 중투, 입변발이. 자, 태극선. 이쪽으로 와서 금계 3반 종류들 뒷대들입니다. 뒷대들. 뭐 멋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복류인데 아주 발전 많이 한 겁니다. 기계 한번 당겨볼기. 자, 호랍니다. 이 복류는 단엽성 복류입니다. 이게. 아, 색감 좋죠. 내가 봐도 뭐 색감 우람합니다. 성축되면 다시 그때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중투, 금계의 인수봉. 인수봉도 한때도 참 인기 좋았는데 이제는 좀 인기 팍 좋았습니다. 신라보다 좀 인기 좀 못한 거죠. 수정복륜, 신라 단엽, 신라 단엽 복륜, 복륜, 신라면 신라. 자, 봐도 뭐 그냥 자체가 우람합니다. 진짜. 신라.
신라입니다. 저기 우람한 신라 있어요. 신라 보세요. 참 우람합니다. 아, 사실 그지그지그지그라 이거지 뭐. 복년에 확실히. 단엽 복년에서 최고입니다. 봐보세요. 신라도 여러 개체가 있는 것 같아요. 신라, 신라. 신라입니다. 신라. 우람합니다. 우람해. 신라. 신라도 봐요. 좁지도 않은 것도 있고, 한엽 스타일. 완전 한엽이지. 완전 할미쪽에서 올게 신을 받은데 멋지게 나왔습니다. 자, 이 사천왕 은계열 사천왕 단열 원홍스 이렇게 또 저희 난실 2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알림 설정 좀 해주세요. 다음 영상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는 또 많은 것을 촬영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